생활 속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사 마로! 오늘 해결할 문제는 탄산을 지켜줘! 먹다 남은 탄산음료에 탄산을 지키는 방법! 그리고 이 끓어오르는 탄산의 매력을 진정시키는 방법! 이 마로가 알려줄게. 먼저 먹다 남은 탄산음료의 매력을 지키는 법부터 알려줄게. 탄산수, 탄산음료, 하다못해 아빠가 먹은 맥주, 막걸리까지! 탄산음료는 먼저 따면은 다 먹는 게 최선이지만 피자나 치킨을 시키면 페트병 큰 게 오지. 그거를 먹다가 요만큼 남기는 사람은 없을 거야. 분명히 많이 남는다고. 그 탄산을 지키는 법을 이 마로가 알려줄게. 그럼 실험을 해봐야 되니까 먹다 남은 음료를 세팅해볼게. 먹자! 자, 먹어봅시다. 내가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거야 오늘. 원샷 들어갑니다. 안 되겠다. 네 가지 음료가 모두 세팅이 됐습니다. 우선 탄산이 안 날아가게 뚜껑을 꽉 닫아주고, 첫 번째로 실험해볼 가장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 우선 다 먹다 남은 거는 꽉 닫아서 이렇게 보관을 하는 방법이 있죠. 이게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웬만하면 냉장고에 이렇게 넣어놓거든. 자, 두 번째 방법으로는, 나도 이 방법은 처음 써보는데, 먹다 남은 음료에 뚜껑 있잖아. 뚜껑이 아니라 여기 조동이, 여기 입에다가 이 랩을 먼저 준비했어. 이 랩을 적당량을 뜯어서 막아주는 거야. 이 주둥이 부분을 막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꼼꼼하게 쫙 펴서 탄산이 안 날아갈 수 있게 이렇게 꽉 조였으면 여기서 이제 뚜껑을 닫아주는 거지. 오, 이건 탄산 안 날아갈 것 같은데? 그리고 세 번째로는 먹다 남은 음료를 이렇게 찌그러뜨려서 공기의 비율을 줄이는 거야. 이렇게 보이지? 잠깐만, 이렇게 하면 누가 닫아? 잠깐만. 자, 이렇게 공기를 빼서 위에를 닫아주는 거야. 오, 이것도 좋은 방법 같아. 공기가 많이 없으면 탄산이 안 빠지지 않을까? 자, 이렇게 세 번째로는 찌그러뜨리는 방법이 있고, 자, 이번 네 번째로. 네 번째 이 방법은 나도 한번 해봤어. 이게 먹다 남은 음료를 꽉 닫아. 꽉 닫은 다음에 냉장고에 거꾸로 이렇게 누워놓는 거지. 어?
망했다. 탄산 다 날아가겠다. <laughs> 자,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탄산이 빠진 시간을 기다려야 되잖아. 그래서 이 마로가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준비해봤지. 자, 준비물 주세요. 이렇게 마로가 전날에 준비한 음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음료 네 가지가 아니고 방법 네 가지지. 그냥 보관하는 음료, 그리고 랩으로 씌운 음료, 그리고 찌그러뜨려서 보관하는 음료와 이렇게 거꾸로 보관한 음료, 이렇게 총 네 가지. 이 네 가지의 방법 중에 어느 게 탄산을 가장 많이 지켰는지 이 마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그냥 꽉 닫아서 보관해놓은 첫 번째 음료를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엽니다. 자, 탄산이 얼마나, 아, 벌써 탄산 다 빠졌죠? 아, 먹기도 싫다. 이건 탄산음료가 아니라 설탕물이죠. 아, 역시 탄산의 탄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루 지났다고 이렇게 탄산이 아예 없어. 이건 안 돼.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처음 해보지는 않았던 방법이라서 이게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먹어봐야겠지. 얼마나 탄산이, 난 이게 제일 많이 남았을 것 같아. 소리부터 다르죠? 처음 따는 것 같아. 우선 이 랩이 빵빵해졌어. 우선 따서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탄산 먹으면 어쩔 수 없잖아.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줘. 아무튼 새 거는 아니지만 탄산 어느 정도는 지켜줬어. 한, 한, 어, 한, 한 칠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는 것 같아. 자, 삼 번은 찌그러뜨려서 공기를 줄이니 세 번째 음료, 세 번째 음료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 일본이랑 별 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 굉장히 비추천이야. 이건 일본보다 더해. 이거는 아예 그냥 이렇게 그냥 이대로 놔둬. 차라리 이렇게 찌그러뜨릴 거면 그냥 이대로 놔둬서 먹어. 이게 탄산이 아예 없거든? 탄산이 없으니까 그냥 뭐라 해야지? 물에다가 그냥 설탕 타 먹는 것 같아. 까만 설탕물, 흑설탕물. 그냥 아무것도 없어. 청량감도 없고 탄산에 탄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세 번째 음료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우선 소리부터. 이게 소리가 많이 난다고 좋은 걸까? 탄산이 다 빠져나가는 거 아닐까? 아, 어? 아무튼 어? 먹어볼게. 네 번째 음료.
아, 아, 오! 네 번째, 거꾸로 해놓는 것도 좋아요. 쌍따봉. 하지만 내가 봤을 때는 역시나 탄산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긴 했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소리는 제일 컸지만 내가 네 개를 봤을 때는 난 이 번 이 랩으로 씌워서 보관한 탄산음료가 제일 탄산이 많이 남은 것 같아. 많이 남은 게, 남은 것 같아가 아니라 많이 남았어. 이 마로가 네 가지의 방법으로 이렇게 탄산을 지키는 방법을 실험해봤지만 주어진 조건에 따라 아니면 환경에 따라 실험 결과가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어. 굉장히 어려운 실험은 아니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좋고, 이 마로한테 물어본다면 이 이 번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탄산으로 하는 두 번째 실험, 끓어오는 탄산을 진정시키는 방법! 야! 우선 흔든 음료가 얼마나 팽창해서 뿜어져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비닐봉지를 두 개를 준비해서 음료를 완전히 봉해버리는 거지. 자, 우선 이렇게 흔든 음료를 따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흔든 음료가 이렇게 따버리면 이렇게 폭발을 하게 돼. 왜 폭발을 하냐? 탄산음료는 이산화탄소를 물에 녹인 게 탄산음료라서 흔들게 되면 탄산이, 아니, 이산화탄소가 물 밖으로 나오려고 하잖아. 그때 이제 압력 차이로 이제 뚜껑을 열었을 때 뻥 하고 터지는 거지. 첫 번째 방법으로 굴리는 방법이 있어. 천천히 한 열 번 정도 굴려주면 이산화탄소가 다시 물에 녹아들어서 음료가 터지지 않는데. 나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지만 실험을 해서 알려줄게. 끓어오르는 탄산을, 탄산음료를 굴려서 진정시키는 방법! 자, 열어봅니다. 자, 갑시다. 오! 하나도 안 튀었어. 봤어? 와, 괜찮은데? 아, 좋다. 자, 두 번째 방법으로 또 늘어! 계속 흔들어. 흔들어서 이번에는 여기 구하기 쉬운 숟가락, 주머니에 항상 챙기고 다니는 이 숟가락으로 이제 끓어오르는 탄산음료를 위에를 쳐주는 거야. 한 열 번 정도 쳐주는 거야. 두세 번? 열 번? 한 번 많이 쳐주면 좋겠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봉해 보겠습니다. 샷! 오! 끓어오는 탄산을 진정시키는 방법으로 두 가지를 해봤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도구가 필요 없는 이렇게 굴려서 하는 방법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캔으로 한번 해봤잖아. 페트병도 한번 되는지 흔들어 볼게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먼저 이 피트도 캔처럼 똑같이 진정이 되는지 폭발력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보다 양이 많은 게 훨씬 폭발하는 게 많지 않을까? 갑니다!
오, 나온다! 오, 야, 잠깐만! 파괴력을 봤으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굴려서 때려서 하는 실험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 자, 이렇게 다시 페트병 음료수를 흔들어! 나나나나. 자, 이 음료수를 한번 굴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봤을 때 터질 것 같아. 무서우니까 우선 보험으로 비늘을 하나 꺼내서, 아, 제발 터지지 말아라! 야! 열려라! 오, 역시! 어, 안 터지는데? 아까 봤지? 아까 터진 음료수랑 확실히 달라. 열 번 굴렸다고 탄산이 올라오지가 않았어. 이 음료를, 자, 도구를 이용해서 위쪽 부분을 열 번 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다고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끓어오르는 탄산을 진정시키는 방법. 자, 역시! <laughs> 역시 안 돼. 페트병은 무조건 굴려서 탄산을 잠재워라. 해결사 마로의 탄산을 지켜줘! 오늘 이 마로가 먹다 남은 탄산을 지키는 방법과 끓어오르는 탄산을 워워워 진정시키는 방법, 이 두 가지를 알려줬지. 이 두 가지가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꼭 눌러주고 다음에 생활 속 다른 문제로 다시 돌아올게. 안녕!